오늘은 사무엘상 십이 장 말씀인데요. 이 사무엘상 십이 장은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 지도자로서의 마지막 고별 설교가 담긴 곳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 뭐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을 뭐 그 다음에는 안 하는 게 아니고 중단하는 것이 아니고, 어 기록을 보면 그 이후로도 다윗 왕이 되기까지 활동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고별 설교라고 하는 이유는 이전까지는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지도자로서 활동을 했지만은 이제 지금부터 이 순간부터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사울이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려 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도자로서 마지막 고별 설교다 그렇게 예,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이 설교의 내용을 십이 장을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은 이 십이 장을 보면은 그 설교의 내용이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읽었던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그 마지막 설교의 첫 부분이에요. 에, 그 일 절에서 오 절에 나오는 이, 이 첫 번째 설교의 핵심은 뭐냐면은 사무엘 선지자가 자기가 이스라엘 지도자로 있으면서 그 어떤 부정과 부패에 연루되어 있지 않았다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스스로. 삼 절 사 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서 어, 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있었으면서 나는 깨끗하게 살아왔다. 어, 이렇게 자기를 어, 공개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앞에서 떳떳하게 밝히는 겁니다. 근데 오 절에 보면은 백성들도 다 그걸 인정해요. 맞다. 예? 당신은 깨끗했다. 당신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있으면서 한 번도 부정과 부패 혹은 뇌물을 받고 뭐 이렇게 법을 어그러뜨리는 일은 한 번도 없었다라고 백성도 대답을 해줘요.
두 번째로는 이제 다음에 우리 볼 텐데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설교를 할 때. 그게 이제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나와 있고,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설교의 세 번째 핵심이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해서 왕을 세웠잖아요. 근데 그것은 나중에 너희들이 받을 이스라엘의 죄와 죄라는 것, 그리고 거기에 왕으로 세운 거에 대한 결과는 다 너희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를 다시 한번 얘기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은 원래 신정정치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신에 의해서 나라가 움직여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대한 불만을 품고 우리가 왕을 요구하고, 어, 왕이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하고 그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해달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요구를 들어주시기는 했어요. 그 초대 왕이 누구예요? 지금 사울 왕이 뽑힌 거잖아요. 그러나 그 왕정 시대가 앞으로 너네들이 감당할 무게가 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또 왕의 제도, 그 왕정 정치로 인하여서 너네들이 닥치고 또 받아야 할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너네들이 책임을 져야 될 것이다. 경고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잘하라 그 말이에요. 나중에 보면은 왕정 제도로 인해서 참 많이 어려움을 겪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경고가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이제 사무엘이 그 설교의 내용의 마지막은 뭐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너희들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끝절까지 기록이 되어 나옵니다. 이제 그 내용이 이제 십, 그 이 장에 있어요. 십이 장의 내용이 쭉 나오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일 절에서 오 절까지만 우리가 봤죠. 그건 뭐냐면은 사무엘 자신이 나는 이때까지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깨끗했다라는 그걸 얘기하는 거죠. 에, 왜 그런 얘기를 했겠나? 왜? 뭐 때문에?
뭐 다 아는 얘기죠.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사무엘이 부정하지 않고 부패하지 않고 깨끗했다라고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그렇게 한 번 더 강조하는 이유가 있었을 거다. 예? 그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 이유는 간단해요. 왜 사무엘이 이런 자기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있으면서 나는 이렇게 깨끗했다라고 하는 이유는 앞으로 다가올 이 왕정시대에, 이 왕이 통치하는 시대의 지도자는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지도자가 되려면은, 지도자, 지도자가 되면은 부정과 부패에 물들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비추어서. 지도자는 청렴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돼요. 무엇보다도 지도자는 무엇보다도 청렴하고 깨끗해야 돼요. 그러니까 백성들도 사무엘이 청렴했다라는 걸 인정할 정도였으니까 사무엘의 삶 속에서는 부정과 부패에서는 거리가 멀었다라는 게 밝혀졌어요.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하면은 지도자가 부패하게 되면은 백성들이 잘 안 따른다. 백성들도 같이 부패해버린다. 응? 야, 뭐 지도자라는 사람이 저렇게 부정하고 부패한데 뭐 우리는 뭐 그러면 안 되냐? 이, 이, 이건 거죠. 그래서 지도자는 하여튼 본이 돼야 된다. 어쨌든 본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아무나 되면 안 되고 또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힘든 일이다. 이거 힘든 일이다. 뭐 오늘도 참 어이없는 판결이 나왔는데 윤석열 대통령 부인 그 김건희 씨가 어? 특검에서는 십오 년 이상을 구형을 했는데 판사는 뭐 일 년 육 개월인가 뭐 일 년 얼마 실형을 이제 내린 거예요. 이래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래 되면. 예? 그 부정과 부, 그러니까 대통령의 부인이 부정과 부패에 연루가 되어 있었잖아요. 그건 분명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디올백을 뇌물로 받은 거, 그거 다 드러, 온 천하에 다 드러났잖아요. 명품 목걸이 받은 거, 귀걸이 받은 거, 뭐 브루치 받은 거, 그 다음에 뭐 옷부터 시작해서 이 뇌물 스캔들로 온통 그, 어? 김건희 여사 줄줄이 다 나온 게 그게 사실이잖아요.
이 사람이 뇌물을 좋아한다는 소문이 파다했기 때문에 이 사람 만나면은 전부 다 뇌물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말이 선물이지 다 뇌물이잖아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도 다 티비로 봤지만은 유럽으로 정상회의, 어? 어떤 회의 때문에 가는데 말이죠. 대통령 부인은 명품 쇼핑이나 하러 다니고 명품 구하러 다니고 그게 말이 되냐고. 그것뿐 아니에요. 또 부동산 투기로 돈을 벌었잖아요. 주가 조작도 했잖아요. 그것도 뭐 무혐의로 풀려나오고 이게 다 아는 일인데. 그러니까 이게 참 나라의 지도자들이 깨끗하지 못하면 나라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 결론이 그렇게 나잖아요, 지금. 윤석열부터 해가지고 김건희가 이 부정과 부패로 얼룩진 지도자가 되니까 나라가 완전히 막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뭐예요? 국민들이 등을 돌려버린다, 지도자에 대해서. 지도자가 그런데 그게 뭐 말이 먹히겠어요? 아부할라 그런 사람은 많이 나오고 어떻게든 뇌물 바쳐갖고 자기 욕심 채우려는 사람, 그런 사람만 즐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가 참 얼마나 중요하냐. 이게. 적어도 지도자는 뇌물이나 부정과 부패에 관해서는 깨끗해야 된다라는 게 오늘 이 사무엘의 첫 번째 고별 설교에서 첫 번째로 꺼낸 거예요. 그거는 이제 사울이나 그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경고하는 거지. 깨끗해야 된다. 적어도 지도자라면은 부정하고 부패에 연루돼서는 안 된다. 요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대형교회 목사들 은퇴하면서 천문학적으로 은퇴비 요구하고 말이죠. 이게 참 문제가 심각한데, 이게 뭐냐면 목회자로서의 어떤 상식을 넘어선 일들이 지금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사실 또 우리 한국교회 현실이고. 그래서 적어도 지도자, 특히 종교 지도자는 청렴해야 되고 청빈해야 돼요. 그렇다고 뭐 가난해라 그 말은 아니에요. 예? 교회 목회자들 다 가난해야 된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성도들이 생각할 때 어 그래 저 정도는 뭐 목사님이 그렇게 살 수 있지, 이 정도는 돼야 된다. 그 사실 그것도 잘못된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적어도 교회 지도자라 그러면 아, 우리 목사님 청빈하다, 검소하다, 이런 얘기는 들어야 돼. 이런 얘기를 들어야 돼.
상식적으로는, 상식선에서도 이해가 될 정도만 되면은 괜찮지만은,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아, 그냥 상식적으로, 아, 우리 목사님은 뭐 요즘 이렇게, 요즘 이런 그 우리 사는데, 그래도 뭐 평균적으로는 사시 안 되겠냐. 그렇게 인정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러나 목회자들은 더 평균이 아니라 더 청빈하고 더 어떻게 검소하게 살아야 된다. 검소하게 살아야 된다. 너무 부해도 너무 가난해도 문제가 있지만은 차라리 가난하면 문제가 없어요. 보면은. 차라리 가난하는 게 나아. 요즘 같으면은. 요즘 목사들이 욕을 얼마나 얻어먹고 있습니까? 요즘 목사들이 왜 신뢰 못 받아요? 그러니까 목사들이 깨끗하지 못하다는 게 이유잖아요. 목사들이 더 욕심 많고. 이게, 이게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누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놓으면서 목사들의 설교를 잘 안 받아들이는 거죠. 강대상에서 선포하는 설교하고 자기 삶하고 내려와서의 삶하고는 너무 이질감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진심으로 존경 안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그 싱가포르라는 나라가 있어요. 동남아 저기 중에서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밑에 싱가포르라는 나라가 있는데, 원래는 이게 싱가포르이 말레이시아하고 같이 한 나라였어요. 근데 싱가포르이 이제 뭐 인종 문제로, 종교 문제하고 다음에 뭐 그 인종이 거기에 여러 섞여 살거든요. 말레이시아도. 그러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에, 그 싱가포르이 말레이시아에서 분리 독립을 했어요. 그때 분리 독립을 하면서 그 첫 번째 지도자가 누구냐면은 리콴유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총리가 있어요. 이 사람이 한 삼십여간, 삼십일 년인가를 아마 그 총리직을 장기 했죠. 장기로 오래 있었잖아요. 삼십일 년 같으면은 뭐 우리나라 같으면 뭐 독재니 어쩌니 그런 얘기 나올 거예요. 그 어쨌든 이 리콴유 총리가 이제 초대 총리가 되고 그 싱가포르의 지도자가 됐어요. 몇 년 동안 통치했냐? 거의 삼십일 년 정도 통치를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마지막으로 그 총리 자리에서 내려올 때, 뭐 이건 정확한 근거는 아니지만은 그런 소리가 들었어요. 총리가 내려오면서 지팡이 하나 짚고 내려왔다.
응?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내려왔다. 그 뭘 얘기하느냐면은 리콴유 총리가 굉장히 깨끗하게 정치했다. 삼십일 년 같으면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었겠어요. 예? 뇌물의 유혹도 있을 거고 말이죠. 뭐 부정과 부패할 만하잖아요. 삼십일 년 했다 그러면. 근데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한 깨끗한 총리였다. 그 지금 그 사람들은 어, 그 싱가포르 사람들은 이 리콴유 총리를 국부라고 여겨요. 국부. 존경한다는 뜻이. 나라의 아버지로. 그래서 싱가포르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부정과 부패가 없는 나라로도 유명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조그만한 나라가 얼마나 나라가 부강한지, 아시아에서 사 대 용이라고 옛날에, 예? 아시아의 사 대 용이라고 아주 아시아 중에서는 잘 사는 나라라고 뽑히는 나라가 홍콩이었어요. 홍콩도 잘 살았잖아요. 지금은 중국 공산화 됐지만. 홍콩 그러면은 뭐 아시아에서도 아주 부유한 나라, 부유한 도시. 다음에 싱가포르, 다음에 대만, 그리고 한국이 아시아의 사 대 용이라 그랬어요. 응? 아시아에서 사 대 용이, 용 중에서 하나가 싱가포르였어요. 왜? 리콴유 총리 때문에. 이 사람 너무 정직하고 너무 총리로서 깨끗하게 살다 보니까 모든 국민들이 다 존경하고 그가 하는 얘기, 하는 정책은 다 따라줬다. 온 국민이 다 따라줬다. 그리고 국부로 존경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싱가포르가 굉장히 성장한 거지. 여러분 동남아에 가보면은 뭐 저도 동남아 많이는 안 가봤지만 동남아 가보면은 참 이 뭐라 그럴까 피폐해 있어요. 대부분 필리핀도 그렇고 뭐 에? 저기 저 저 저 저 태국이나 그다음에 뭐 에? 캄보디아나 라오스나 이런 동남아 국가들, 네팔도 뭐 마찬가지지만은 다 가난해요. 근데 가난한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은 지도자들이 다 부정과 부패한 거예요. 필리핀도 보세요. 필리핀이 과거에는 우리보다 잘 살았어요. 근데 필리핀도 독재자 때문에, 어? 이멜다라고 하는 그 어, 독재자의 부인 때문에 막 나라가 막 엉망이 돼버렸어요. 지금도 가난해요. 지금도. 왜 그러냐? 지도자가 부정과 부패에 연루돼 있으면 나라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뻔했단 말이에요. 요 몇 년 사이에.
그러니까 사실 이 사무엘 선지자 이전에는 누가, 누가 그 제사장이었어요? 엘리잖아요. 엘리. 엘리 제사장이 있잖아요. 엘리 제사장이 그 아들과 함께 부정과 부패에 연루됐었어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가장 좋은 제물은 뭐예요? 자기들이 먼저 탐했다. 자기들은 빼돌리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라가 혼란하고 국민들이 그냥 아마 각자가 막, 아니 제사장이고 지도자가 저 모양인데 뭐 우리는 뭐, 그러니까 우리만 법 지키고 우리만 깨끗하게 살면은 우리만 손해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나라의 지도자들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응? 부정과 부패에서는 멀어져 있어요. 그래야 나라가 온전하게 된다. 그때도 엘리 제사장일 때는 막, 막 나라가 혼란하고 국민들이 다 족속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 이거예요. 그러나 사무엘이 딱 지도자가 되고부터는 사무엘이 가장 내세울 수 있었던 건 뭐냐면은 잡음이 없었어요. 사무엘도 선지자로 지도자로 살면서 잡음이 없었다. 깨끗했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사무엘이 뭔 얘기를 하면 다 따랐다. 다 따랐다. 지도자가 부정과 부패하면 국민들에게는 신뢰를 잃어버려요. 그러면 그 결과는 참혹하다. 참혹하다. 일단 백성들이 안 따르고 사회의 구성원들의 신뢰들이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사회 질서가 안 서는 거죠. 도덕성 상실하고 경제적으로는 파탄 나고. 그럼 어떠냐? 결국 나라는 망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지도자는 청렴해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부정과 부패를 저질러서는 안 된다. 그 우리가 보통 보면은 저기 미국이 있죠. 미국 밑에 남미가 있어요. 그 남미가 참 살기 좋은 나라예요. 알고 보면은 자원도 풍부하고 말이에요. 석유도 나오고, 뭐, 응? 목재도 뭐 많이 나오고, 하여튼 관광지로도 남미는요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어요. 사실은 자원도 많죠, 인구도 많죠. 예? 뭐 하여튼 뭐 모자람이 없는 게 남미 쪽이에요. 오히려 미국보다 자원이 훨씬 좋아요. 근데 지금 남미가 어때요? 완전히 엉망이거든요. 왜 그러느냐? 남미에서 제대로 된 나라는 별로 없어요.
전부 다 독재하고 마약 카르텔이 막, 왜 그러냐면은 지도자가 부패하니까 그래요. 맨날 뒤집히는 거야. 맨날 정권 바뀌고 쿠데타 일어나고 백주대낮에 뭐 사람도 막, 에? 마약상들한테 죽고 말이에요. 인신매매하고. 이유가 뭐냐? 전부 다 지도자들이 문제예요. 지도자들이. 지도자들이 부패하고 종교하고 연관이 돼갖고 남미가 전부 다 카톨릭이 됐거든요. 근데 그 카톨릭이 옛날에는 많이 부패했어요. 지금은 뭐 어떤지는 내가 뭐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카톨릭 신부들하고 지도자들하고 결탁해가지고 말이죠. 나쁜 짓이라는 나쁜 짓은 다 저지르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남미가 지금 저 모양이 됐다. 자원도 많고 부강, 얼마든지 부강하게 잘 살 수 있는 나라들이 다 지금 가난하잖아. 이유가 뭐냐? 지도자들의 문제다. 지도자들이 부정과 부패. 엘리 제사장 때도 보세요. 엘리와 그 자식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에서도 패하고 자기 아들도 비참하게 죽고, 그 소리 듣고 엘리 제사장도 의자에 앉아있다가 뒤로 넘어져갖고 목 부러져 죽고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수만 명의 군사를 잃기도 했습니다. 왜? 지도자가 문제거든요. 지도자가. 지도자가 본이 안 되면요, 그 나라는 하루아침에 망할, 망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런 역사적으로도 많이 보잖아요. 나라가 망한 대부분의, 뭐 대부분의 갈 것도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는 지도자의 부패와 타락이에요. 지도층의 사람들이. 뭐 최근에 우리나라도 뭐 남의 나라 갈 것도 없죠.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잖아요. 예? 위 지도자들이 부패하고, 어? 이상한 지금도 계속 나오잖아요. 신천지나 통일교 같은 사람들한테 자금을 대갖고 불의한 자금. 그, 뭐, 그 참 이게 우리나라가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예? 투표 잘해야 된다고. 투표 잘해야 돼요. 완전히 지금은 한 나라의 어, 거대 정당이 말이죠. 이단 사이비에 그냥 손아귀에 다 넘어가 버리죠. 왜? 돈 주는데 뭐, 돈 주는 거 돈 다 받고, 뇌물 받고, 판결 굳게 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윤석열이나 이 김건희는 용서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그런 사람을 엄격하게 처벌하지 않으면 또 그런 사람이 또 나오게 돼. 또 나오게 돼.
왜 이번에도 윤석열이가 쿠데타를 일으켰냐? 뭐 친위 쿠데타든 어쨌든 예전에 전두환이 하고 노태우가 군사 반란을 일으켰을 때 사형을 시켰어요. 그 용서를 해줘 버리니까 지금 또 이런 일이 생긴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그런 거 부정과 부패에 대해서 어? 뇌물에 대해서 단호하지 않으면은 나라 망하는 거는 순식간이다, 순식간. 미국도 한번 보세요. 지금 저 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미국이 얼마나 엄청난 어? 혼란으로 빠져버리잖아요. 그 지도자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지도자가. 민주주의의 표본 그러면 미국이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이 민주주의 같아요? 백주 대낮에 무고한 시민을 총으로 쏴 죽여도 뭐 지도자는 당연하듯이 뭐. 이게, 이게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지금 사무엘이 자기가 지도자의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도자는 한 나라의 운명을 쥐고 좌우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 깨끗해야 된다. 부정과 부패는 연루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지금 제일 먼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도자는 어쨌든 청렴하고 청빈해야 된다. 예, 우리도 그런 지도자를 세우고 또 믿고 따라가야 돼요. 우리는 지도자라고 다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도 뭐 윤석열 어게인 그러고 뭐, 저 뭐 태극기 휘두르고 성조기 휘두르고 하는 사람들은